저희가 스톡킹 댓글을 보니까 그 심수창 해설위원의 여러 가지 구종 중에 그 NS패스트볼 보여달라 구독자분들의 댓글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체험을 해봐야 되는데 진짜 야구공으로 하면 저희가 비선출이기 때문에 위험해서 저희가 특별히 이 정식 야구공이 아니라 이걸로 하면 진짜 터지면 <laughs> 큰일 나잖아요.
아니 그러면 지금 일단 비뇨기과 예약해요.
<laughs> 네.
블리츠볼이라고 휘는 공.
아, 변화가.
좀 더 낭심을 더 정확히 맞출 수 있는.
<laughs> 이제 NS패스트볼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한번 던져보세요. 우와! 우와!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정강이 패스 머리가.
이게 NS 페스티벌이에요? 아, 이게 정말 페스티벌이야?
Please don't try this at home.
이거구나!
비뇨기과
야, 이거구나! 야, NS가 이거구나!
괜찮아 지금? 비뇨기과 빨리 예약해 지금.
야, 그림 나왔죠? 와, 제대로 나왔네! 나왔지. 아, 진짜.
너무 싱겁게 낭심이 터져버렸어. 괜찮아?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말로만 듣던 NS패스트볼 체험해봤는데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죠. 그걸 내가 진짜 공으로 연말하다 끝났어.
<laughs> NS패스트볼 체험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